안녕하세요, 물고기장수입니다. 오늘은 1월 10일 수요일이고요. 물때는 5물입니다. 오늘은 배가 좀 들어오긴 했는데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어떤 생선들이 들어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형 안강망이 7척, 안강망이 9척, 유자망이 5척, 자망이 3척, 총 24척의 배가 4,300상자 준비되어 있습니다. 많이 들어와 있는 건 아닌데 그래도 좀 들어와 있네요. 뒤쪽에 유자망과 자망배들 보이고 있습니다. 먼저 안강망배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늘 첫 번째 안강망배는 이렇게 통치를 좀 많이 잡아왔어요. 통치는 민어의 작은 사이즈, 민어 새끼를 말씀드립니다. 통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수용으로도 많이 쓰여요. 여기 보시면은 뭐 30미, 20미, 뭐 15미도 있고요. 여기는 뭐 8미, 10미, 10미네요. 10미, 10미 통치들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고, 사이즈가 제법 큽니다. 이쪽도 지금 여기도 10미네요. 10미, 8미 뭐 그렇게 있습니다. 아귀도 있고 등태거, 간재미, 농어들 나와 있고요. 여기는 이제 6미 통치들, 통치가 이제 이쪽으로 갈수록 더 커지는 사이즈입니다. 뭐 30미부터 지금 2미, 1미까지도 나와요. 여기 6미, 3미, 3미고 2미, 1미도 이렇게 보이네요. 통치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 배 한 척이 다 통치네요, 거의. 조기 소량 있고요. 조기 한 상자는 사이즈가 엄청 좋네요. 갈치 소량, 참돔, 농어, 병어 소량 있고요. 여기 이제 또 자망배입니다. 자망배. 자망배는 오늘 잡어들이 좀 들어오긴 했는데, 이렇게 등태거도 좀 보이고요. 이쪽에 강어, 능성어 한 마리 아주 작은 사이즈네요. 줄돔도 있고 수조기, 가자미, 열기도 보입니다. 열기 이쪽도 열기가 좀 있고 통치들 좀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자망배도 통치들이 좀 나와 있네요. 근데 안강망배 한 척보다는 양이 적습니다. 참돔과 우럭도 좀 보이고요. 방어도 좀 작은 사이즈 몇 마리 보이네요. 수조기와 여기도 민어 큰 사이즈도 몇 마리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 한 척은 또 이렇게 홍어가 많이 들어와 있어요. 홍어가 좀 들어왔는데 오늘은 홍어가 작은 사이즈들이 좀 많이 보이고 있고 큰 사이즈의 홍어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수치도 마찬가지고 암치도 역시 작은 사이즈들이 좀 많이 보이네요. 이쪽도 지금 작은 사이즈들, 큰 사이즈의 홍어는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네, 여기는 수치고요. 여기 또 작은 사이즈들 암치 홍어들 좀 보입니다. 암치 홍어들. 네, 이쪽으로는 이제 또 한 마리씩 있는 큰 사이즈의 암치 홍어들 이제 보이네요. 양이 오늘 총 1000상자가 이렇게 들어왔는데 그렇게 큰 사이즈는 많이 보이질 않네요. 여기가 이제 암치 홍어도 큰 사이즈 한 마리씩 있고요. 다음은 이제 유자망배입니다. 유자망배. 유자망배는 오늘 5척이 들어왔는데 조기가 310상자, 잡어가 470상자 있습니다. 잡어가 오늘 갈치들, 그리고 여기 백조기, 고등어, 준치 뭐 이렇게 좀 골고루 나왔어요. 그렇게 양이 많진 않네요. 배 5척이 뭐 780상자인데 한 척당 200상자가 좀 한 150상자 정도 되네요. 조기들이 많이 나오지 않네요. 유자망 배도 조기들이 많지가 않아서 올해 아마 뭐 어디를 가셔도 그 방건조 제품 이렇게 준비할 때 조기가 많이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조기가 워낙 비싸 가지고 많지 않아요. 이제 굴비 업체 같은 경우에는 조기를 계속적으로 매입을 합니다. 뭐 적든 많든 비싸든 어쨌든 이렇게 몇 년치를 계속 준비를 해서 가야 되는데, 저희 같이 이제 생물을 판매하거나 그때그때 이제 방건조 준비해서 파는 이런 저희 같은 사람들은 사실 조기가 지금 너무 비싸가지고 준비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여기 잡어들은 오늘 고등어랑 갈치들이 조금 보이고요. 그리고 아주 다른 잡어들이 여기 뭐 수조기도 보이고 준치도 보이네요. 백조기들 좀 보이고 있고요. 다양하진 않네요. 다시 안강망 배입니다. 오늘 안강망 배가 총 16척이 들어왔는데 2230상자 들어와 있어요. 앞에 민어가 많이 들어와 있는 통치 많은 배들 한번 보여드렸고, 이렇게 조기들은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여기 중하새우와 밴댕이 있고요. 아귀, 간재미 아주 작네요. 아귀도 작은 사이즈만 있습니다. 그리고 상어, 농어, 농어 있고, 지치 두 상자 있고요. 병어도 소량 있고, 갈치, 이쪽 배는 갈치 한 마리 있네요. 갈치 한 마리 있고, 이쪽 배도 뭐 갈치는 거의 안 보이고, 참조기 소량 있고요. 농어, 등태거, 간재미, 잡어들 판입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배들이 다 잡어들만 많이 있어요. 잡어들만 많이 있고, 뭐 조기나 갈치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아주 소량 나와 있고요. 조기도 이쪽 배가 거의 마지막인 것 같아요. 이제 거의 없습니다. 여기 광어도 큰 거 한 마리 보이네요. 광어 큰 거 한 마리 보이고, 이쪽도 뭐 농어들 나와 있고, 조기 소량, 병어 있고, 갈치는 한 마리도 보이질 않습니다. 여기 죽상어, 쥐치, 그리고 이쪽도 뭐 농어, 성대, 조기 소량 있고요. 복어, 그리고 여기 풀치 소량 있네요. 갈치는 이렇게 풀치들만 좀 거의 있습니다. 풀치 좀 있고, 큰 사이즈 갈치들은 거의 없어요. 한두 상자 있네요. <coughs> 이쪽도 거의 대부분이 풀치고, 근데 그마저도 양이 많지를 않아요. 이쪽 조기도 소량 조금 있고, 조기와 갈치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이쪽도 뭐 풀치들 보이고, 큰 사이즈의 갈치들은 거의 보이질 않습니다. 아직도 저희 뭐 갈치들, 파갈치 이렇게 많이 찾으시는데 많이 안 나와요. 너무 안 나오다 보니까 가격도 높고, 큰 사이즈의 갈치들은 지금 뭐 가격대가 상당합니다. 아주 뭐 넘보지도 못할 정도의 가격대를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갈치 준비하기가 쉽진 않네요. 많은 분들이 갈치를 기다리시는데 조금 아쉽네요. 좀 빨리, 조금만 더 제가 이렇게 잘 말씀드려 가지고 빨리 좀 준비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제 갈치가 거의 안 나옵니다. 조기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려요. 이제 조기가 안 나올지도 모르겠다, 오늘 많이 나왔다, 저렴하다 할 때 그때 빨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저희도 이제 뒤에 기대를 안 하는 건 아닌데 너무 안 나오다 보니까 아쉬워서 말씀드립니다. 네, 이쪽 배는 또 중하새우가 좀 들어왔는데 아주 깨끗하네요. 깨끗하고 좋아요. 근데 이제 배 한 척만 이렇게 또 들어오다 보면은 중하새우가 좀 많아 보이는데요. 그래도 가격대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가격대가 제법 높을 것 같아요. 배 한 척밖에 없기 때문에 중하새우도. 여기 병어랑 잡어들 좀 보이고 있고, 이쪽도 뭐 마지막 배 잡어 밖에 없네요. 조금밖에.
네, 이제 물 때는 5물밖에 안 됐지만은 배들이 좀 들어왔어요. 안강망 배들도 조금 들어오고 많진 않습니다. 아마 좀 어제 비도 오고 바람도 불어서 그런지 조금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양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안강망 배들이 원래 양을 많이 잡아오는데 그렇지 못했네요. 일단 뭐 오늘 전체적으로 갈치나 조기, 병어들은 많지는 않습니다. 갈치, 조기, 병어가 많지는 않고 거의 대부분이 잡어들 위주로 이렇게 많이 들어왔어요. 배 한 척은 또 민어를 엄청 많이 통치, 그러니까 민어 새끼 통치를 많이 잡아오셨고, 어떤 배들은 갈치가 뭐 하나도 없는 배들도 있고 조기도 없는 배들도 있고, 오늘 거의 대부분이 잡어네요. 유자망 배도 조기가 그렇게 많지는 않고, 유자망 배가 오히려 갈치들이 조금 더 들어왔습니다. 유자망 배에도 갈치, 고등어도 좀 보였고, 준치, 그리고 뭐 잡어들 좀 있었고요. 오늘은 거의 대부분이 잡어네요. 잡어. 갈치도 거의 뭐 풀치만 조금 있고, 조기는 양이 그렇게 많진 않고, 갈치는 조기보다 양이 더 적습니다. 생선이 좀 더 많은 양의 생선이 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뭐 조기나 갈치, 병어들이 너무 안 나오네요. 너무 양이 적고, 오늘도 배 한 척 홍어를 또 이렇게 자망 배 한 척 홍어를 잡아오셨는데, 홍어도 큰 사이즈의 홍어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오늘 이제 제수용을 하시려고 많은 분들이 또 통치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세요. 하지만 저희는 이제 통치를 좀 저렴할 때 이렇게 제수용으로 만들어 놨는데, 그런 거 준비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 지금 이제 확실히 뭐 명절 닥쳐서 이제 준비하면 가격대는 좀 나가버리죠. 그래서 저희가 좀 저렴하게 준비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생물로 드실 분들만 오늘 통치를 찾으실 것 같아요. 제수용 쓰실 분들은 저희 말려놓은 맛있는 통치가 있습니다. 뭐 잡어들, 뭐 우럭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죠. 네, 오늘은 또 이렇게 날씨가 많이 쌀쌀하네요. 이제 막 길에 다니다 보면 자꾸 주머니에 손이 들어가요.
위험해서 걸어다닐 때는 좀 주머니 손 안 내야 되는데 춥다 보니까 자꾸 주머니 손이 들어가네요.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어제 목포에는 좀 비도 조금씩 내렸거든요. 조금 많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또 비가 내리면서 더 기운이 더 떨어진 것 같아요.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